욥은 욥기 6장과 7장에 걸쳐서 긴 항변을 합니다. 근데 욥기 6장과 욥기 7장의 항변은 약간 좀 다릅니다. 욥기 6장에 나오는 항변은 친구들에 대한 항변이었고요. 그리고 욥기 7장에 나오는 오늘 본문의 항변은 하나님에 대한 항변이었습니다. 이렇게 욥은 이제 자신의 상황을 이해하지 못하는 친구들과 또 자신에게 고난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차례로 항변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볼 부분은 이제 욥의 하나님에 대한 항변입니다. 일단 욥은 자신의 신세부터 한탄을 합니다. 이 땅에 사는 모든 인생들이 정말 모든 힘든 노동을 견디어내고 있답니다. 근데 가만히 보니까 그 인생들은 모두 품꾼 같은 인생이랍니다. 품꾼 같은 인생은 그리고 바라는 것들이 많답니다. 품꾼들이 뭘 바라냐면 그들은 저녁에 그늘을 몹시 바라고 있답니다. 또한 그들은 삭슬 바라고 있답니다. 사실 맞죠. 우리도 역시 품꾼 인생을 살고 있죠. 많은 월급쟁이들이 가장 꿈꾸는 것이 어떤 시간이냐면 퇴근 시간이다 라고 말을 하고, 또 가장 꿈꾸는 날이 월급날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그런 퇴근 시간들과 월급날을 기다리며 그 힘든 노동들을 견디어내죠. 근데 지금 욥도 자신도 그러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자신도 품꾼들처럼 뭔가를 기다리며 살고 있답니다. 근데 그렇게 기다리고 있는 것이 지금 오질 않아서 답답하답니다. 기다리는 것이 오지 않아서 다 느끼는 답답함. 저는 이 느낌이 어떤 것인지 잘 압니다. 예전에 종교비자를 이제 신청했는데 보통은 6개월이면 나오는 그 종교비자가 2년이 넘게 안 나오는 거예요. 2년을 넘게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기다렸던 적이 있었는데 기다리는 것이 정말 정말 답답하고 정말 힘들더라고요. 근데 아마 여러분들 중에도 마냥 기다려 했던 적이 있었을 겁니다. 기다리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답답한 가운데 몇 날을, 몇 달을, 몇 년을 이렇게 보내야 했던 그런 적이 있을 겁니다. 근데 욥이 자신도 지금 그런 기다림의 시간을 보내고 있답니다. 지금 여러 달째 고통 가운데 뭔가를 자기가 기다리고 있답니다. 근데 기다리다 보니까요, 쉴 수 있는 밤이 왔는데도 쉴 수가 없답니다. 다른 사람들은 밤이 왔다고 막 좋아하는데 자기는 뭔가 기다리는 게 있다 보니까 쉴 수가 없답니다. 고달픈 밤이랍니다.
그러다 보니 누울 때마다 도대체 언제 다시 일어나야 되는가를 생각하게 되고, 언제 이 밤이 다시 지나서 또 날이 지나갈까 기다리다 보니까 계속 이렇게 너무 힘든 그런 생각을 보냅니다. 잠을 자려고 해도 잠이 오지 않아서 새벽까지 막 이리 뒤척하고 저리 뒤척하고. 욥에게도 그렇게 불면증이 찾아온 겁니다. 근데 불면증이 정말 괴로워요. 저녁에 잠이 와야 되는데 잠이 오지 않으면 너무너무 괴롭습니다. 근데 요즘도 보면 불면증에 걸린 분들이 또 있더라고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또 불면증에 고생하는 모습들을 봅니다. 생활 패턴 때문에 불면증에 걸린 사람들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걱정을 너무 많이 해서 불면증에 걸린 사람들도 있고, 원인을 찾아야 됩니다. 불면증이 있으면 원인을 찾아야 됩니다. 내 불면증의 원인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되고요. 걱정이 너무 많으신 분들은 기도하고 다 맡겨드려야 되고요. 혹시 생활 패턴 때문이라면 생활 패턴을 고쳐야죠. 근데 욥의 불면증은 그런 것 때문이 아니었고요. 욥의 불면증은 몸의 통증과 몸에 나오는 고통 때문에 오는 불면증이었습니다. 몸이 너무 아프다 보니까 밤이 됐는데도 잠을 잘 자지 못했던 겁니다. 실제로 욥이 그런 고백을 해요. 지금 자신의 살에 구더기와 흙덩어리가 의복처럼 입혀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구덩이가 있대요. 또 피부는 굳어졌다가 터지기를 반복하고 있답니다. 얼마나 힘들을까요? 막 피부에 막 구더기가 막 지나가고 터졌다가 막 아물고. 사실 저는 이게 어떤 느낌인지 좀 알아요. 저에게는 아토피 피부병이 있거든요. 근데 이 아토피가요, 저녁만 되면 막 너무너무 사람들을 힘들게 해요. 어떤 날은 긁느라 저도 잠을 잘 못 잘 때가 있습니다. 너무 잠자면 안 가려워야 될 것 같은데, 잠자는데도 가려워요. 이 아토피가. 이게 막 긁고 긁으면서 아내도 깨우고. 근데 보니까 욥의 상황은 저보다 더 심했습니다. 살 속에 구덩이가 기어다니고 흙처럼 굳어졌다가 터지고, 그러다 보니 완전히 희망을 잃어버렸습니다. 다시는 자기 인생에 행복이 아직 오지 않을 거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그것은 욥의 착각이죠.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들에게는 반드시 행복을 주십니다. 아무리 큰 고난이 올지라도 그 속에서조차도 결국에는 그 사람을 행복으로 이끌어내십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는 불행으로 끝나는 것이 결코 없다는 겁니다. 그것은 우리의 많은 믿음의 선배들의 삶을 봐도 알 수 있죠.
우리 믿음의 선배들을 보면 한때는 고난을 통과하지만 그 고난을 그냥 그렇게 끝내지 않고 반드시 행복으로 바뀌어서 인생을 맞춰냅니다. 나중에 보면 반드시 해피엔딩으로 인생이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경 써야 되는 건 뭐냐면 현재의 고난이 아니라 앞으로 미래에 있을 행복이죠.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안에 계속 있기만 하면 됩니다. 주품 안에 있으면 그렇게 행복한 삶이 마지막으로 찾아옵니다. 그래서 그것을 바라보면, 그걸 알고 있다면 어떠한 고난이 오더라도 흔들리지 않게 되죠. 근데 보니까 욥은요, 고난이 지금 너무 심하다 보니까 지금 그런 해피엔딩의 삶을 좀 꿈꾸지 못하고 있는 거죠. 물론 고난이 너무 심하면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어요. 고난이 너무 심하면 비관적으로 들고 미래가 안 보이고 과연 이것이 어떻게 끝날까 걱정되고 염려돼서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욥도 지금 그런 비관론에 잠깐 빠졌습니다. 욥이 푸념을 해요. 사람들도 하나님도 더 이상 자신을 못 볼 거라고, 자신이 죽으면 스올에 내려가서 다시 올라오지 않을 거니까 이제 아무도 자신을 보지 못할 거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며 욥은 정말 죽을 것 같다라고 하소연을 하죠. 근데요, 그렇게 하소연 끝에 갑자기 욥이 좀 억울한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따져요. 7장 12절 말씀인데요. 내가 바다니이까 바다 괴물이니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나를 지키시나이까 라고 따집니다. 자신이 바다냐는 거예요. 자신이 지금 바다에 사는 그 괴물이냐는 겁니다. 왜 자신을 이렇게 달달 들들 볶고, 왜 이렇게 자기 참견하고, 왜 자기가 뭐 하나라도 잘못할까 봐 자꾸만 자기를 지키냐고 지금 그렇게 따지는 거예요. 욥이 왜 바다 괴물 이렇게 이런 얘기 표현을 썼냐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바다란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런 존재가 살고 있는 곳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것이 있죠. 아마 알 거예요. 이름 들어보셨을 겁니다. 리워야단이라고 아마 들어보셨죠? 이스라엘 사람들은 바다에는 리워야단, 그 옛뱀, 하나님을 대적하는 대적자가 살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지금 욥이 그렇게 따지는 거예요. 자기가 지금 리워야단이라도 되냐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런 가장 그 악의 끝판왕 그런 사람이냐고, 자기가 왜 자기를 이렇게 들들 볶아서 자기를 잡지 못해서 이렇게 안달이냐고, 왜 이렇게 감시를 하냐고, 왜 이렇게 자꾸만 사사건건 참견을 하고 있냐고, 좀 잠은 좀 편하게 재워줘야 되는 것 아니냐고 따집니다. 다른 사람들은 다 잠자는데, 잠을 자면서 위로를 받는데 자기는 잠도 자지 못하고 위로도 받지 못하고 안식도 누리지 못하고 쉬지도 못하고 왜 잠도 못 재워주냐고 이렇게 막 욥이 따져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꿈에서도 자기를 놀라게 하신다. 너무 힘들다라고 말하고요. 환상으로도 자기를 두렵게 한다라고 그렇게 했다 하십니다. 그래서 그런 두려움 때문에 잠도 잘 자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자기의 마음이 뼈를 깎는 그런 고통을 당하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도 감시하고 하도 달달 볶으니까 숨이 막혀 죽고 싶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살고 싶지 않대요. 이제 좀 제발 자신을 좀 그냥 놓아달라는 겁니다. 자신의 날은 헛것이니까 이제 그만, 이제 그만 좀 놓아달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며 찬양을 하나 불러요. 근데 찬양을 얼마나 마음이 맺힌 게 많은지 비틀어서 불러요. 그게 17절, 18절 말씀이에요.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크게 만드사 그에게 마음을 두시고 아침마다 권징하시며 순간마다 단련하시나이까 라고 찬양해 부릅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크게 만드셔서 그에게 마음을 두시냐 라고 말합니다. 사실 이 고백과 이 찬양, 우리가 많이 알고 많이 또 부르는, 우리도 부르는 찬양이죠. 이 찬양은 시편 8편에 나오는 찬양입니다. 시편 8편 4절부터 5절까지 말씀에 이런 말씀이 나와요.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라고 부릅니다. 시편 8편은 다윗이 이제 창조주 하나님께서 자신을 너무 사랑해 주는 것 같아서 감격해서 이제 지어서 하나님을 향해 찬양하는 그런 찬양이죠. 근데 사실은요, 이 찬양, 이 고백은요, 이 문장은 사실은 다윗이 지었다라고 말하지만 다윗이 처음부터 지은 건 아니고요. 이미 이스라엘 안에 있었던 그런 감사 찬양입니다. 근데 그것을 다윗이 가지고 이제 다시 리메이크한 거예요. 원래 이스라엘 안에 있었던 것인데. 그게 맞는 이유는 뭐냐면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욥은 다윗보다 한참 전의 사람이에요. 다윗보다 한참 전에. 그러다 보니까 욥이 지금 불렀던 거잖아요. 욥이 먼저 불렀던 거잖아요. 다윗이 나중에 부른 거고. 아무튼 욥도 그렇고 다윗도 그렇고 사람들이 부르는 찬양이 이런 찬양, 사람이 무엇이간데라고 시작하는 이 찬양을 이렇게 자기의 상황 가운데 적용하고 그렇게 불렀습니다. 근데 재밌는 것은 뭐냐면 똑같은 찬양인데 다윗은 이 가사를요 굉장히 긍정적인 관점으로 부르며 찬양하고 인용했고요. 욥은 그렇지 않았다는 거죠. 근데 뭐 다윗은 그럴 만도 한 게 다윗은 우리가 다 알다시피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았잖아요. 하나님께 인정받았습니다.
실제로 다윗은 하나님과 아주 중요한 계약을 맺죠. 우리 기독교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계약이라고 불리는 다윗 계약. 다윗과 하나님이 맺은 계약을 다윗이 맺습니다. 그런 정도로 하나님은 다윗을 인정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다윗은 그렇게 시편 8편에서 사람이 무엇이건데 하나님께서 그를 생각해 주시냐 라고 말합니다. 이런 고백이 실제로 다윗 계약을 맺을 때 사무엘하에 나와요. 이런 고백이에요. 사람이 무엇이긴데 주께서 이렇게 자기를 돌봐주시냐 하고 감격해서 그런 고백을 합니다. 그런데요, 욥은 이 똑같은 찬양을 비틀어요. 이 찬양을 하나님의 지나친 간섭과 체벌에 대한 그런 하나님의 탄원 찬양으로 바꾸어 부릅니다. 욥에 따르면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렇게 자기에게 마음을 두셔서 자기를 괴롭게 하냐고 탄원합니다. 왜 아침마다 자기를 권징하냐는 거예요. 권징이 뭔지 알죠? 권해서 막 혼내는 거 있잖아요. 순간마다 왜 자신을 자꾸만 이렇게 단련시키냐는 거예요. 힘들게 만들어서 왜 자기를 단련시키냐는 거예요. 한마디로 자기가 뭔데 왜 이렇게 자신을 괴롭히냐고 이렇게 하소연합니다. 그러면 말하기를 뭐라고 말하냐면요, 자신이 범죄하였던들 뭐 주께서 큰 해가 되냐는 거예요. 왜 자기를 과녁으로 삼아서 왜 안 괴롭혀도 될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자신을 괴롭히냐고 따집니다. 참 재밌는 장면이죠. 분명 같은 찬양을 불렀는데, 둘이 같은 찬양을 불렀는데 목적과 의도가 다르고 서로 다른 이야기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개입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라고 고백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하나님께서 개입해 주셔서 못 살겠다고 너무너무 너무너무 힘들고 너무너무 어렵다라고 고백을 하고, 어떤 분 그래요. 뭐 다윗은 그렇게 복 받았으니까 뭐 그런 찬양을 해야지 뭐 그렇게 생각할지도 모르겠어요. 욥도 다윗처럼 그런 복을 받았으면 아마 욥도 그렇게 아마 감사 찬송했을 거라고 아마 그렇게 뭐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어요. 근데요, 그것은 다윗의 삶을 굉장히 부분적으로만 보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다윗의 삶, 뭐 다윗의 복받은 삶, 축복받고 뭐 계약받고 그런 삶에 대해서 오해하시는 것이 하나 있는데, 사실은 다윗도요, 욥만큼 고난 받았어요. 다윗도 정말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다윗은 어렸을 적에 부모와 형들로부터 인정받지 못한 삶을 살았습니다. 집안의 천덕꾸러기였어요.
또 골리앗을 죽여서 신났는데 곧바로 왕의 견제를 받습니다. 그리고 또 그 견제를 뚫고 결국에는 왕의 사위가 되었죠. 근데 며칠 못 가서 왕의 그 시기 때문에 도망가야 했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광야로 갑니다. 근데 아내를 놓고 도망가면 뭐 아내는 좀 괜찮을 줄 알았는데 그 아내는요, 다윗이 도망가자마자 바로 다른 남자에게 시집을 가요. 첫 번째 결혼 생활이 그렇게 비참하게 끝났습니다. 도망간 광야에서는 더 고생을 했죠. 음식이 없고 물이 없고 그래서 모욕을 당하기도 하고 비참한 삶을 살았습니다. 사울이 항상 자기를 추격하다 보니 동굴에서 불안한 삶을 살아야 됐습니다. 또 자식들이 있는데 자식들이 너무너무 속을 새기는 거예요. 어떤 자식은 자기 여동생을 강간하기도 하고 그래서 다른 자식이 그 강간한 아들을 죽여버리기도 하고 그리고 죽여놓고 또 다른 데로 도망가요. 도망가서 반란을 일으켜서 아버지를 쫓아내고 예루살렘으로 쳐들어오고 그런가 싶더니 그 아들이 자신 후궁과 다 동침하고 사람들 보는 앞에서 다윗이요 정말 힘든 삶을 살았습니다. 정말 어려운 삶을 살았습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놀랍게 주목해야 되는 건 뭐냐면 다윗은 그런 어려운 삶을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계속 찬양했다는 겁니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끝까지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을 찬양했다는 겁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가입, 간섭과 개입이 너무너무 좋다며 너무너무 즐거워하며 기쁜 마음으로 열정적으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찬양했다는 겁니다. 근데 보면 욥은 안 그래요. 비슷한 고난을 당했는데 욥은 하나님의 개입과 간섭이 너무나 무겁다고 불평합니다. 탄원을 합니다. 근데 보면 우리들의 반응도 두 가지로 갈라지는 것 같아요. 어떤 사람들은 다윗처럼 하나님께서 간섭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개입해 주셔서 너무너무 즐겁고 감사하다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또 어떤 사람들은 욥처럼 하나님의 개입과 간섭이 너무너무 무거워서 너무너무 싫다고 자기 좀 그만 괴롭히라고 뭐 내가 얼마나 대단한 존재라고 왜 이렇게 괴롭히냐고 이렇게 하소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근데 무엇이 바른 반응일까요? 당연히 다윗과 같은 반응이 바른 반응입니다. 그리고 이미 우리는 성경 속에서 그 둘의 서로 바른 반응이 어떤 삶을 이끌어내는지 우리는 알고 있죠. 욥은 의인이었어요. 욥기에서 분명히 욥을 의인이라고 선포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욥을 어떻게 알고 있나요? 고난당하는 자의 대명사로. 그렇게 의인이었고 그렇게 믿음이 좋다던데 기껏 우리에게 알려진 이름은 고난당하는 자.
그런 자로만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어떠합니까? 다윗은 예수 그리스도의 모델이 되는 영원한 왕, 그런 왕으로 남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이 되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장 존경하는 왕으로 남았습니다. 하나님의 개입에 감사했더니 하나님께서 다윗에게는 그런 복으로 허락해 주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들도요, 그렇게 감사해야 됩니다. 그리고요, 하나님께서 간섭해 주시고 개입해 주시는 것은 정말 사실은 정말 좋은 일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시죠? 좋으신 하나님이잖아요. 좋으신 하나님이란 뜻은 무슨 말이냐면 우리 인생 가운데 언제나 가장 좋은 것으로만 허락해 주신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 바로 좋으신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좋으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뭐 나쁜 의도를 가지고 간섭하셨겠습니까? 우리 뭐 못되라고 정말 우리를 괴롭히려고 우리를 간섭하시는 거겠습니까? 절대로 아니죠. 좋은 의도로 간섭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그것을 반드시 깨닫고 하나님께서 간섭해 주시면 정말 다윗처럼 감사해야 됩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그것이 바로 자녀된 자들의 마땅한 삶이라는 겁니다. 그러니 불평하지 마시고 감사하십시오. 어떤 상황에서도 무조건 감사하셔야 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항상 하나님만 찬양하고 하나님만 바라봐야 됩니다. 축복하는 것은 꼭 그래서 좋은 것 주시는 그 하나님을 꼭 경험하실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 좋은 것들을 꼭 다 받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욥이 하나님의 간섭이 또 개입이 너무나 무거워서 불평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런 간섭과 개입에 오히려 즐거워하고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 다시 한번 돌아봅니다. 좋으신 하나님을 항상 생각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인생 가운데 가장 좋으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 묵상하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마침내 우리들도 가장 좋은 그것을 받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항상 우리 입술에 찬양이 넘치게 하여 주시고 우리 마음 가운데 찬양이 울려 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삶이 찬양이 되고 삶이 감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찬양과 감사로 반드시 승리하는 우리 복된 인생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맡겨드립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